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오랜만에 워록 해볼 건데 되게 재밌게 했었어요. 그래서 시청자분들이랑 얘기를 좀 해봤더니 재밌는 건 몇 번 더 해도 재밌지 않겠냐 해서 오늘 워록을 한번 해볼 건데, 워록이 그래도 지금은 컴퓨터 사양이 많이 좋아졌지만 예전 컴퓨터 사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국내산 배틀필드였어요. 물론 시대가 지나면서 게임들이 퀄리티가 올라가고 상대적으로 이제 안 좋아 보일 수 있는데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 잊지 못하는 그런 게임이기도 합니다. 엄마 저금통 쪽집게로 천 원짜리 두 장 뽑아가지고 워록에서 비행기 한번 타보겠다고 두 시간 동안 했던 기억이 아주 새록새록 나네요. 하지만 이제는 집에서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거에 감사하면서 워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일반 공방에 들어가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오늘은 시청자분들과 함께 게임을 좀 해볼게요. 야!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. 지금 몇 명이야? 열다섯 명이 나왔습니다. 열다섯 명. 저번에 했을 때 아, 내 강자야! 니가 타면 안 돼! 야! 새끼야! 어렵다니까 이거. 타면 안 된다, 타면 안 된다. 소중한 재산이다 저거. 트롤러가 몇 명 있었거든요. 헬기가 조종하기 힘든데 자꾸 헬기 쳐 타가지고 우리 재산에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좀 많았는데. 어, 이거 미치 어떻게 잡았노? 역손 맞나? 아, <laughs> 이 새끼 뭐야 이거. <laughs> 저격 갑니다, 저격. 아, 내가 볼 때 여기 저격이 제일 좋은 것 같아. 야, 탱크 일로 와봐. 가자.
맛이 갔나봐.
<laughs> 가, 가라고! <laughs> 아, 이 새끼는 뭐 맨날 뭐 장비 다 갖다 박살내. 저거 빼. <laughs> 미친놈이. <laughs> 야! 그렇게 하면 빠지냐? 아, 나 진짜. 자, 우측 능선을 좀 먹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뭐 군뱅이세요? 와, 이거 개꿀자리야 여기. 아, 이거 안 뚫리나봐 이거. 나와 이 새끼야. 아, <laughs> 야, 탱크 탱크 탱크.
Hello.
이제 내, 이, 안 내리나 이거? 어? <laughs> 아, 또 어디 계시려나? <laughs> 어? 야, 쟤 뭐 기어간다. <laughs> 열리는 말 이십이 됐어. 자, 이번에는 맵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헬기와 그런 게 좀 있는 곳으로. 이제 헬기 조종이 어려운데, 자, 보여드릴게요. 좀 빡센데.
아, 과열 열린 놈을 누가 이기나, 누가 이기나 해보자, 이 야. 대가 아! 태워줘, 태워줘, 태워, 태워, 태워줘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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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헬기, 헬기장, 헬기장으로. 오케이. 야, 이거 운전 기가 막히네. 좋아요. 야, 나이스. 좋았다. 뒤졌다, 너. 새끼야. 뇌강자, 이 새끼야. 자, 뒤로 한번 돌아주고. 뭐야, 기관총으로 헬기 해보려고? 어? 자, 다음. 아이, 기관총 어떤 새끼야, 저거. 열린 우물인. 일로와. 너 일로와. 어? 아, 진급됐어. 아, 뭐야. 아, 잡을라 했는데. 아, 콘도라스. 아, 또 전투기는 또 다르거든요. 어, 전투기가 좀 바뀐 것 같다, 디자인이. 아닌가? 아, 이거. 오, 뭐야, 바뀌었네. 일단은 전투기는 헬기보다 조종이 좀 쉽거든요. 배를 보이면 안 돼, 나한테. 어? 나 바로 또 돌려, 마우스. 어, 뒤 잡아, 이제 잡았죠? 기다려, 기다려. 아, 이 새끼 자폭을 해버리네. 야, 우리 비행기 다 어디 갔어? <laughs> 아, 저기 하나 있다. 아, 이거 flare 발사도 있네. 뇌강자 이거 뭐야, 이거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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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이 뭐야. 새끼야, 어디서 자꾸 대공포를, 어? 어, 잠깐만. 아! 야, 수송기 탈 사람 내가 운전할게. 야, 내가 능선에 내려줄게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야야야, 이거 안 터져, 안 터져. 존나 단단해, 이거. 자, 지금 세 명의 목숨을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. 안 터져, 안 터져. 야, 이거 안 터져. 안 터. 아, 진짜 미안하다. 아, 이게 이걸 터트리네. 하. 야! 이거 탈 사람. <laughs> 타실 분. 얘들아, 이 관아. 야, 뭐야? 뭐 왔어? 저 뭐야, 저거? 야, 야, overlord 또 overlord. 야, overlord 저 잡아야지, 저거 잡아야지. 야, 저 잡아. 내가 막을게. 내가 막을게. 야, 이제 진짜 안 부서져. 아, 야, 야. 와, 이거 쏘는 애 누구냐, 진짜. 아, 존나 잘 쏘네. 야, 내려, 내려야겠다. 얘들아, 내려야겠다. 아. 얘들아, 작전을 바꿔야겠다. 일단, 일단, 일단 방어, 방어 태세.
뭐야 이건?
야! <laughs> 한 번 더 탈 사람. 야, 진짜 진짜 믿어봐, 믿어봐, 믿어봐. 아, 진짜 진짜. 좋아 좋아. 야, 진짜 간다. 야, 그냥 이번에 고도를 존나 높이 갈게. 그냥 안 보이게. 아, 야, 또 왔다. 아, 야, 쟤 왔어. 야, 친구 왔다, 친구. 야, 친구. 몸통 박치기. 아, 나 유도미사일 또 오네. 아, 야, 내릴 준비, 내릴 준비. 내릴 준비. 쓰리, 투, 원. 지금이야. 좋아. 야, 잘 내렸다. 야, 공수부대. 오케이. 좋아, 좋아. 아, 야, 위수지역 벗어났었네? 미안하다. <laughs> 그래도 내렸잖아, 한 잔에. <laughs> 어, 야, 그래도 우리 센터로 왔어, 센터로. 어? 잡아, 저거. 아, 나이스. 잡았고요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아, 우리 좀 해보려고 하니까. 아, 역습 기회였는데. <laughs> 카미카제도 이렇게는 안 하겠대. 아니, 애들 말하는 게 존나 웃겨. 어, 야야, 아파치. 야, 아파치 헬기, 아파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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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치 타실 분. 아파치 존나 세. 공격 헬기인 거 알지? <laughs> 자리 없어요. 간다. 야, 뭐야, 야. <laughs> 야, 아이스키 무임승차하면 어떡해. 야, 왔다, 왔다. 짜짜! 오, 오, 야, <laughs> 내렸다, 내렸다. 아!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다른 전략 가, 다른 전략. 야, 야, 이런 거 하나씩 타. 아, 보여준다. 진격, 진격, 진격. 붕세. 야, 공병 불러. 야, 이거 교량 폭파시켜야지. 야, 이거 어떻게 가, 이거. 길이 없어, 길이 없어. 부셔! 내려! 아, 역시 공군 못 이겨. 전쟁 나면 공군이 다해. 어, 야, 왔다. 컷! 아! 누구야 또? 아, 또 공군. 야, 공군 좀 잡아봐. 야, 나 알라봉. 아니, 알라봉이다. 야, 일로 와. 자, 자, 아! 잡아. 자, 사운드 플레이, 사운드 플레이. 아! 저 공군. 좋됐다. 소리 들린다. 아, 나 피가 없어, 피가 없어. 어, 잡았다.
와, 맞췄어! 와, 오! 어, 어. 아, 까비. 야, 의무병, 의무병! 나이스, 터졌다. 아니, 의무실이 어디야? 아!